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글로벌 전기차 뉴스를 전합니다. 테크리베입니다. 미국 수소 전기트럭 스타트업 니콜라가 사월 사일 올해 일 분기 차량 인도 실적을 공개했습니다. 니콜라는 올해 일월에서 삼월까지 수소 연료전지 트럭 트레 에프씨 이브이 마흔세 대를 생산했고 차량 마흔 대를 미국 내 딜러사에 공급했습니다. 니콜라는 딜러사에 인도된 차량 전량이 고객에게 전달됐다고 전했습니다. 올 일 분기에 생산되고 아직 인도되지 않은 나머지 수소트럭 세 대도 이미 인도가 결정돼 사월 초 출고될 예정입니다. 이로써 니콜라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수소트럭 누적 인도 대수는 차량 공급이 시작된 지난해 사 분기에 서른다섯 대와 올해 일 분기에 마흔 대를 합해 총 일흔다섯 대가 됐습니다. 니콜라는 지난해 사 분기 수소트럭 마흔두 대를 생산했는데 올해 일 분기에는 이보다 많은 마흔세 대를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알려진 차량 판매 실적을 통해 니콜라의 올해 일 분기 실적의 대부분을 차지할 수소트럭 판매액을 예측해 보았습니다. 유럽 수소 전문 매체 하이드로젠 인사이트는 삼월 이십일일 니콜라 측이 지난해 사 분기 기준 수소트럭 평균 판매가가 삼십오만 천 달러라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. 편의상 당시 공개된 판매가를 기준으로 올해 일 분기 니콜라의 트럭 사업 매출을 계산했을 때 나온 금액은 천사백사만 달러입니다. 지난해 사 분기 수소트럭 서른다섯 대를 인도한 니콜라의 매출이 천백오십삼만 달러인 점을 감안해보면 올 일 분기 매출은 이전 분기보다 확연히 증가할 전망입니다. 니콜라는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을 공유했는데요. 니콜라는 지난해 배터리팩 결함에 따른 리콜 진행을 위해 전기트럭 트레비이브이 생산과 판매를 한시적으로 중단한 바 있습니다. 회사는 이번에 신규 배터리팩이 탑재된 최신 버전의 전기트럭을 의미하는 트레비이브이 이 점 영 반환을 시작했다는 소식도 전했습니다. 니콜라는 이미 지난 이월 이십이일 올 일 분기부터 신규 배터리팩을 장착한 전기트럭을 소유주에게 반환하기 시작해 올 삼 분기 초 리콜을 완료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. 또한 니콜라는 전기트럭 리콜을 완료한 뒤 올해 삼 분기 후반에서 사 분기 초반 신형 배터리팩이 적용되었을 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성능을 업그레이드한 최신 버전 전기트럭 판매를 재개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. 니콜라는 올해 일 분기 사업에 대한 재무 실적을 오는 오월 칠일 발표할 것이라는 계획도 전했습니다. 니콜라는 최근 수소트럭 판매뿐만 아니라 방대한 수소 충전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미국과 캐나다에서의 수소 충전소 마련 소식도 전한 바 있습니다. 오랜 시간 기술 결함과 자금난으로 고전해온 니콜라가 수소트럭 판매와 수소 충전 인프라 사업을 통해 값진 성과를 일궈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테크 잘 읽어주는 여자 테크리베였습니다.